네, 안녕하세요. 현재 시간 5시, 네, 5시 50분입니다. 네, 오늘 경기과학기술대학교에서 한국자동차진단보증협회를 통해서 오늘 무슨 날인가죠? 네, 자동차 진단보증평가 대회가 있는 날이죠. 네, 오늘 저는 황준호, 네, 인터넷 닉네임 붕카맨으로 활동하고 있는 황준호. 오늘 경기 북부 지부장으로서 네, 준비 세팅, 대회 준비 세팅하기 위해서 지금 솔직히 아침이라 조금 새벽 지금 몇 시에 일어났더라? 4시 반. 네, 4시 반에 일어나서 이래저래 아침 저거 하고 몽롱한 <laughs> 네, 이거 준비하고 준비하러, 네, 경기 준비 세팅, 그러니까 준비를 하기 위해서 지금 그래서 여러분, 네, 오늘 진단 보증 평가 대회 파이팅 힘내세요. 아, 커피 한잔 해야 되겠네. 맛있는 커피 하면서 다시 남길게. <laughs>
야, 16회 대회에서부터는 종합 우승이 신설이 되었는데요. 일반부 대상, 그다음 학생부 대상, 그 위에 종합 대상이 있는 겁니다. 종합 대상이 되면 뭐 기본적으로 메달하고 뭐 트로피하고 그 다음에 정말 대박인 게 상금이 무려 100만 원입니다. 100만 원. 와, 진짜 대박이죠?
다음은 경기과학기술대학교 이수구 교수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끝으로 김상민 검정집행위원장님 자리해 주셨습니다. 이상 내빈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제16회 대한민국 자동차 기능 경진대회를 위해서 참석한 선수 여러분, 그동안 갈고 닦은 기량을 오늘 정말 마음껏 발휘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선하겠습니다. 제16회 대한민국 자동차 진단평가 기능경진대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정면 봐주세요. 자, 하나, 둘, 화이팅 한번 할게요.
자, 미래 유망 직업 자동차 진단평가사 화이팅!
자, 제가 한 번에 할게요. 한 번에 할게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붕카맨 황준호입니다. 네, 이 차량 요번에 그 16회 대한민국 자동차 진단평가 기능 경진대회 차량 여기 이렇게 쭉 나열이 되어 있는데요. 네, 올해는 작년에는 실내에서 했었는데 올해는 그 야외에서 이렇게 차량이 전시가 되어 있어요. 근데 제가 근접해서 촬영을 할 수는 없고, 왜냐면 차량의 상태가 저게 문제지거든요. 그러니까 문제들이 있다 보니까 거기에서 이제 대회 그 항목이 있어서 저 근접해서 촬영을 할 수는 없는 거는 대회비니까 그거는 좀 당연히 양해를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16회 대회 보시는 분들 모두 파이팅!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날씨가 조금 외부에서 진행하는데 살짝 추워요. 근데 어차피 대회를 진행하다 보면 긴장도 되고, 불타오르는 열정으로, 네, 열이 땀이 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네, 열심히 하시고, 일단 손이 조금 시린데, 그래서 밖에서 외부에서 작성하는 거 그런 거는 조금 이제 유념하셔야 되니까 손을 좀 따뜻하게 해주셔야 된다는 거, 그게 좀 팁일 수도 있겠네요. 말씀을 드리자면. 자, 16회 자, 대회 참가자 하시는 분들 모두 파이팅 하세요. 파이팅!
그런데 등록 중에 차량 4개 배치되어 있어요. 한 차량에 4분씩 가시잖아요. 그래서 사이좋게 운전석에 와 있는 등록증을 받으시고, 그 다음에 각 조원들에게 나눠주신 다음에 등록증을 열람하시고 기록하시고 체크하시고, 그 다음 각자 차량을 내부에서 순서를 정해서 이렇게 평가를 하신 다음에 끝나시는 대로 작성장으로 이동하시면 됩니다. 작성장에 가시면 기준서, OMR 카드, 시험지, 설정사항이 있죠. 요거 세 개가 준비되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시험장에 가서 작성하셔야 되기 때문에 준비할 게 있겠죠. 여기에 나머지 소표 시험장 요 앞에서 다 작성하시고, 여러분 표 한번 들어보세요.
자, 지금 시험 전에 설명 중이에요.
비표 있으세요? 비표. 비표가 없으신 분은 부정행위입니다. 그래서 비표 그래서 주먹이 보세요. 여기 대표라고 하신 거예요. 이쪽 라인에서 이렇게 들어오셔서 볼을 뽑고 이쪽에서 체크리스트 등번호를 다 받으신 다음에 이쪽 라인으로 돌아가서 자기 자리에서 착용해 주시면 됩니다. 아시겠습니까? 어디로 나온다고요? 어디로? 이쪽 라인으로 나오셔서 볼추첨하고 나머지 부분들 다 받으시고 제자리에 가셔서 등번호 착용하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기 바랍니다. 됐습니까? 다 준비됐나요? 거기 한 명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국장님. 2조. 2조 바로 그 뒤에 쓰시고요. 3조. 1조 나오세요. 1조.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차량 있잖아요. 거기서 이제 차량 조 추첨을 합니다. 추첨을 해서 그 차량이 이제 배당이 되는 거예요. 정해지는 건데, 지금 이제 조 추첨을 하려고 하는데, 처음 보시는 분인가 봐요. 기능경진대회를 처음 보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서 내가 배정받은 차에 만약에 휀다가 교환이 되어 있다. 그러면 그런 걸 가지고 기준을 하는 거냐? 그게 아니고 협회에서 그 설정란이 있어요. 설정 항목들이 있는데 일반 스티커 같은 거 라벨지라고 하죠. 그런 게 설정 항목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솔직히 저도 개수가 몇 개인지는 모르겠어요. 저 시험 볼 때는 기억이 안 나네. <laughs> 몇 년 전이라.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의무가 질문이 있으셔서 문의를 하셨던 내용입니다. 자, 이제 번호표 착용하고 차량 점검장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조별로 이동해야 돼요.
자, 한번 올라가시면 다시 못 내려옵니다. 내가 깜빡하고 안 봤다 오지 말고 다 적은 다음에 올라가서 작동장을 아시겠죠? 예. 작동장은 저 오른쪽입니다. 어차피 작동장 있으면 안 되겠다 갈 때 아시겠죠? 자, 여기서 하시는데 20분입니다. 20분. 시간은 자, 그대로 서시고 20분에 시작하겠습니다. 20분에. 자, 한번 올라가시면 다시 못 내려옵니다. 내가 깜빡하고 안 봤다 오지 말고 다 적은 다음에 올라가서 작동장을 아시겠죠? 예. 작동장은 저 오른쪽입니다. 어차피 작동장 있으면 안 되겠다 갈 때 아시겠죠? 자, 여기서 하시는데 20분입니다. 20분. 시간은 자, 그대로 서시고 20분에 시작하겠습니다. 20분에.
16회 대회가 이제 시작되었습니다. 이번 16회 대회는 그 각 여러 분야에서 그동안 노력하셨던 숨은 고수분들이 많이 참석하셨더라고요. 예, 나중에 알고 보니까 대단하셨던 분들이 많이 참가하셨고요. 네, 대회 치르는 동안에 선수님들의 집중도가 정말 어마어마했습니다. 놀랐어요. 예, 저까지도 긴장하게 되더라고요. 다음에 내년 23년 17회 대회도 네, 기대해봅니다. 붕카맨도 노력하겠습니다. 파이팅!
밥을 먹으러 가려고 합니다. <laughs> 네, 오늘 대회 보신 분들도 참석하신 분들한테 이렇게 식권하고, 네, 식권하고 음료권을 드려요. 어디서? 네, 한국자동차진단보증협회에서. 네, 지금 저기 학생 식당을 오랜만에 가게 되네요. 학생 식당을 찾아가겠습니다. 여기서 이거 엄청 크네요. 이게. 와, 학교. 야, 오늘 날씨 좋다. 네, 식당.